트로트 서바이벌의 대서사시가 마침내 결말을 향해 치닫고 있다. 강문경, 그 이름만으로도 무대는 이미 열광의 도가니가 되고 그의 이름을 들으면 팬들은 눈물을 흘린다. 결승 진출이라는 꿈의 무대까지 올라선 강문경은 마치 불사의 전사처럼 고난과 역경을 모두 뚫고 나왔다. 그러나 그가 보여준 끈기와 무대 매너는 단순한 결승 진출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바로 불사신 강문경이라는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기 때문이다. 몇 년을 살아도 평범한 사람은 한 번의 실패에 좌절하고 모든 것을 포기할 때가 많다. 그러나 강문경은 달랐다. 그는 그저 다시 일어선 것이 아니다. 강문경은 그 어떤 고난도 그를 쓰러뜨릴 수 없었다. 그가 넘어지고 일어날 때마다 트로트 세계는 그의 이름을 다시 새겼다. 한계라는 건 존재하지 않았다. 그의 무대에서 눈물을 흘리며 팬들은 속으로 외쳤다. 이 사람은 그냥 가수가 아니라 전설이 될 사람이다. 결승에 진출한다는 것은 단순한 목표를 넘어서는 엄청난 의미를 지닌다. 이는 그의 열정, 노력, 그리고 매 순간을 자신을 불태운 결과로 얻어진 소중한 승리의 상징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의 여정은 쉬운 길이 아니었다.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그는 수많은 시련과 고통을 겪었다. 매번 떨어질 듯한 위기, 하지만 강문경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가 무대 위에서 불러낸 노래 한 곡 한 곡은 희망과 절망, 사랑과 상실을 넘나드는 가슴을 찡하게 만드는 강렬한 이야기였다. 팬들이 기대하고 응원하는 것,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 그는 자신을 점검하고 무대를 준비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가 펼치는 무대는 영혼을 담은 연기와도 같았다. 그리고 이 무대 뒤에서 그는 혼신의 힘을 다해 연습하고 기초부터 다시 시작하며 끊임없이 성숙해져 갔다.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할 고통을 겪으며 그는 더욱 단단해졌다. 세상이 그를 외면한다고 해도 강문경은 그저 자신의 무대를 향해 자신만의 길을 걸어갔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다. 강문경이 결승에 진출했다. 그 소식에 팬들은 물밀듯이 쏟아지는 축하의 메시지와 함께 그가 어떤 결승 무대를 펼칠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찼다. 결승전의 문턱에 서 있는 강문경은 이제껏 그 어떤 순간보다 강렬한 심정을 느끼고 있을 것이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의 주인공이 되려는 것이 아니다. 강문경은 그의 인생을 걸고 결승 무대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낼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최고가 되어야 한다는 절박함이 불타오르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꿈이 아닌 생애 최고의 도전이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과연 강문경의 결승 무대에서 보여줄 모습은 어떨까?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은 그가 이번 결승에서 어떤 극적인 전개를 펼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그러나 하나 확실한 것은 강문경은 이제껏 그 누구보다 진지하게 트로트를 사랑하고 그 사랑을 무대에서 표현해왔다. 이번 결승에서 그의 노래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의 모든 인생을 걸고 증명하려는 최후의 승부가 될 것이다. 무대가 끝난 후 강문경이 결국 우승을 거머쥔다면 그것은 단지 한 프로그램에서의 승리가 아니다. 그가 이뤄낸 승리는 그가 겪어낸 수많은 고난을 넘어선 진정한 복수이자 모든 이들의 예상을 뛰어넘은 역전극이 될 것이다. 그의 무대 뒤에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절대적인 진실이 숨어있다. 트로트의 황제 자리를 놓고 벌어지는 이 치열한 결승에서 강문경은 단 한순간도 그를 따라잡을 수 없는 존재임을 무대 위에서 입증할 것이다. 팬들의 심장 속에 불을 지핀 강문경의 결승 무대는 이제 모든 이들의 시선을 고정시킬 것이다. 그가 펼칠 마지막 무대는 기적처럼 모든 이들의 가슴을 울리는 감동의 서사시가 될 것이다. 결승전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다. 그것은 강문경이 자신을 불태우며 그가 살아온 모든 날들을 단 한순간에 완성하는 극적인 이야기. 결승 무대가 다가올수록 그를 향한 기대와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강문경의 심장은 이제 막 뜨겁게 뛰기 시작했다. 팬들은 그가 이 길을 걸어온 이유와 이 무대를 준비해온 과정을 알고 있다. 강문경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다. 그것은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신념의 표현이자 그의 영혼이 담긴 이야기. 그렇다면 강문경은 과연 그 무대를 어떻게 장식할 것인가? 그가 선보일 마지막 무대는 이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역사를 새롭게 쓸 마지막 페이지가 될 것이다. 강문경, 결승에 올라선 그 순간부터 모든 이들은 그의 눈부신 여정과 감동을 오래도록 기억하게 될 것이다. 또한 강문경은 단순히 트로트 무대에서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가 트로트 음악계에 미친 영향력은 단지 무대 위에서의 열정적인 공연에만 그치지 않는다. 전문가들에 의하면 강문경은 그가 추구하는 음악의 깊이와 진지함에서부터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뛰어난 감각을 지닌 인물이다. 그가 선보인 무대는 단순히 감동적인 노래 한 곡을 넘어서 각본 없는 드라마처럼 관객들을 끌어들이고 그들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다듬어지지 않은 보석 같아서 어느 순간 빛을 발하며 사람들의 영혼을 흔든다. 이것이 바로 강문경의 노래가 많은 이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수밖에 없는 이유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아름다운 선율을 넘어서 감정을 관통하는 깊이를 지닌다.
강문경은 노래의 가사 속에 자신이 겪어온 삶의 고통, 기쁨, 희망을 고스란히 담아낸다. 한 전문가의 말처럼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의 가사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그가 겪어온 수많은 고난과 도전들을 그대로 투영하는 듯하다. 트로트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이를 통해 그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낸 강문경의 음악적 성취는 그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수준에 도달했다. 그의 무대 매너는 말 그대로 예술이다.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관객들은 그의 깊은 감정선을 따라가며 그와 함께 울고 웃는다. 강문경의 무대는 단지 관객에게 음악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서 관객과의 교감을 이끌어낸다. 전문가들은 그를 두고 음악과 감정의 완벽한 조화라고 평가하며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는 가치가 있음을 강조한다. 강문경의 영향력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끊임없는 성장뿐만 아니라 음악 외적인 부분에서도 드러난다. 그는 단순히 하나의 트로트 프로그램을 넘어 트로트 장르를 글로벌하게 널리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트로트 음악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고 많은 이들에게 이 장르의 매력을 다시 일깨운다. 그가 이끌어낸 변화는 단순히 한국 내에서 그치지 않고 국제적인 관심을 끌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그의 이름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이는 그가 단지 한국의 트로트 가수가 아닌 세계적 예술가로 자리 잡아가고 있음을 의미한다. 물론 강문경의 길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그가 겪은 실패와 좌절은 그가 이룬 성공의 토대가 되었다. 그는 한때 결승에 진출하지 못했을 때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켰다. 그가 선택한 음악의 길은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어려운 도전이었다. 그러나 강문경은 그 어떤 실패도 그의 의지를 꺾지 못했다. 그가 보여준 노력과 헌신은 단지 그의 음악적 성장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포기하지 않는 삶의 본보기가 되었다. 그의 예술적 성취 뒤에는 단단한 의지가 숨겨져 있다. 강문경은 자신의 음악적 꿈을 위해 매일같이 연습하고 끊임없이 더 나은 모습을 추구했다. 전문가들에 의하면 강문경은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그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 사랑을 무대에서 온전히 표현하려는 열정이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든다. 그의 음악은 고통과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지닌다. 바로 이 점이 그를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시키는 강력한 요소다. 강문경의 목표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취를 넘어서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는 것이다. 그는 항상 더 큰 무대, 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가수가 되기를 꿈꾸며 그 꿈을 이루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그의 목표는 이미 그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다. 강문경이 꿈꾸는 미래는 단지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세계 무대에서의 음악적 영향력 확대를 포함하고 있다. 이러한 그의 도전과 성공은 결국 그를 트로트의 미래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가 이룬 모든 성과는 그가 경험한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뛰어넘은 결과물이다. 강문경은 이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트로트의 전설적인 아이콘으로서 그 길을 더욱 빛내고 있다.